삼수에 아니요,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. 빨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애옹이하고 친해져야지. 아유, 집안에 똥냄새 똥냄새 장난 아니다. 내일 애옹이 데리고 이제 병원 갈 거거든요. 설사 치료를 해야 돼서 뭐 범백하고 뭐 주사는 다 맞았다는데 스트레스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네요. 안 그러면 저 사료가 문제인가. 그래서 분유를 샀는데 일단 분유를 먹이면서 내일 병원 더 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우리 애옹이 그래도 따뜻하게 있으라고 오늘 했는데, 우리 미우가, 아, 미우란다. 우리 삼수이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네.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어. 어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네 동생으로서의, 어? 그래, 그렇지. 아이고, 좋아요. 네 동생으로 맞이해야지. 응? 그지? 일단 애옹이 밥 먹고. 아이고, 저 운다 밖에. 좀만 참아라. 내일 병원 가고 한 며칠 지나면 합사될 것 같기는 한데, 똥을 보니까 저 화장실 보니까 똥을 몇 개는 화장실 싸놨어요. 보니까 하나는 밖에 싸놨고 조금씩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설사를 못 참아서 노는 건지. 어쨌든 설사 먼저 해결하고 합사는 시간 문제니까 기다려 봅시다. 삼순아, 빨리 마음을 풀어가라. 풀어야 돼.